이제 두 번째 파동, 이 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로 인하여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게 되었는데 어, 두 번째 파장을 만든 그 인물의 중심에 바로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 사울이라는 바울이죠. 이름에 대해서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중국적을 가진 사람들은 이름이 두 개씩 있었던 경우가 많았어요. 예. 어, 사도 바울도 사울이란 이름, 히브리식, 유대인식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는 바울, 파울로스라는 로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로마인이기 때문에 로마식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또 레위라는 마태, 어, 세리 마태, 제자 그 마태가 뽑힐 때 그는 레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지요. 예. 어, 그도 이중국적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레위라는 히브리식 이름과 마테우스라는 어, 이 로마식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뭐 사울이 큰 자고 바울이 작은 자다, 예수님 만나고 나서 겸손해졌다, 이런 해석은 옳지 않은 해석이고 어, 이름이 이중국적이어서 그렇게 주어졌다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 처음에 어디서 나타나죠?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자기 앞에 겉옷을 내려놓고 사람들이 죽이게 되죠. 그래서 검사로서 자기가 기소하고 내가 책임지겠다 했던 그 바울, 사울. 그 사울이 팔 장 일 절에 또 나오죠. 사울이 그가 죽임, 스데반 집사가 죽임 당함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교회를 쫓아다니면서 교회를 잔멸하려고 하죠. 잔멸하려고 할 때 구 장에 보니까 어디로 가요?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기세 등등해서 대제사장에 가가지고 나에게 공문을 다오. 내가 공문을 가져가서 그들에게 공식적으로 다 처단하리라. 다메섹으로 가게 되죠. 구 장에 다메섹에 가는데 갑자기 빛이 그를 둘러싸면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다른 사람들에겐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이지 어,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사울이 땅에 일어나 눈을 떠려고 했는데 떠지지 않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어디로 가요? 다메섹으로 가죠. 다메섹에 있는데 그때 다메섹 누가 또 있어요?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는데 주의 성령이 아나니아에게 얘기하죠. 직가로 가라. 직가라는 데 가서 거기에 유다의 집에 거하고 있는 다소 사람 사울을 찾아라. 근데 아나니아가 어우 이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못 간다. 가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이냐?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하니까 어, 그때 아나니아 가서 그에게 가서 기도하고 어, 다시 안수하게 되니까 눈이 띄어지게 되죠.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까 비늘이 벗겨지며 세례받고 강건해지게 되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가 이런 다메섹 도상에서 체험을 한 이후에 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즉시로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눈이 감긴 상태에 무엇을 보았을까요? 이 사흘 동안. 이 사흘이라는 시간 동안 다메섹에 있으면서 사울은, 바울은 신약의 다른 서신서들을 참고해 볼 때에 바울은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특별히 저 하나님의 천상의 어전에서 수많은 천사와 더불어서 하나님 우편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또 다른 존재, 하나님 옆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구약은, 특별히 구약에 정통한 사도 바울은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있었죠. 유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죠. 성전 중심의 중앙성소 사상과 더불어서 하나님 중심의 유일신 사상, 중요한 그들의 신앙의 고백인데 그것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보니까 하나님 우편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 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구나. 그런데 사도 바울만의 어, 표현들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예수는 하나님의 지혜다 라고 말을 하는데, 잠언의 팔 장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과 그 곁에 또 다른 지혜가 있는 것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 지혜, 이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구나. 하나님 곁에 있었던 그 또 다른 그 지혜가 바로 예수님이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지혜라고 사도 바울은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서를 통해서. 근데 하나님 곁에 있었던 그 분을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하나님의 형상이 또 누가 있어요? 아담이 있기 때문에, 아담은 실패한 아담, 하나님의 형상을 실패했던 존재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참 형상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또 뭐라고 얘기해요? 아담이 첫째 아담이라면은 둘째 아담으로서 구속사역을 이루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한 존재로서 둘째 아담이라는 표현도 쓰고, 이런 독특한 표현들이 사도 바울에게서만 경험이 되어집니다. 왜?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의 천상을 경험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면서도 그런 표현을 얘기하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자기 삼층천을 올라간 것으로 표현을 하면서 그 높은 높은 하나님의 어전에 자기가 참여했던 것을 말을 하게 되죠.
어, 사도 바울은 이런 경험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이나 어, 다른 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공격하면서 너는 사도 아니잖아. 사도가 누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바라본 자들이 사도인데 너는 예수님 보지 않았잖아. 근데 사도 바울이 자기 예수님 봤다고 하거든요. 바로 이 순간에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차의 대형 쓰나미와 같은 파동을 일으킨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어, 어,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 시리아 지역의 수도인 다메섹, 이 다메, 다마스커스, 요즘 뭐 난민 문제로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죠. 이 지역에서 바로 회심을 하면서 즉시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이 그렇게 고백하던 사람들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하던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 갑자기 돌변하니까 다른 유대인들이 좀 당황했겠죠. 당혹스러워하면서 여러 날이 지나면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하죠. 이제는 예전에 사울이 그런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다른 유대인들이 이제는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울을 광주리에 내려서 제자들이 성벽으로 달아내려는 장면들이 나오죠. 이 장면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거기에 나바티안 왕국의 왕 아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나바티안 왕국이 바로 이 요르단 지역, 페트라를 수도로 하는 이 다메섹 지역, 요르단 이곳을 가리킵니다. 이곳에 왕국이 있었는데 바로 나바티안 왕국이거든요. 그곳에서 즉시로 회심하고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니까 죽음을 당할 위협에 노출되어서 도망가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어, 이 장면은 어, 좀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살펴봐야 되는데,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것에 대한 기간이 나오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말씀 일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어, 십육 절까지는 본인이 회심한 얘기가 나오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택정함을 받았다라는 신적 기원에 의해서 사도권이 주었다는 얘기를 하면서 십칠 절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이 아라비아가 사우디아라비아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 나바티안 왕국이 있었던 다메섹 주변 지역을 가리키는 거예요. 거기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왜냐하면은 아라비아, 이 나바티안 왕국의 왕 아레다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다시금 다메섹 지역으로 음, 이 시리아의 수도인 즉 요르단, 이제 지금, 지금은 시리아, 시리아라고 하지만은 그 당시 이 요르단 지역의 수도였던 이 다메섹으로 다시 돌아간. 근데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삼 년 만에 라고 하는데, 즉 삼 년 만에 게바를 만나러 예루살렘에 온 장면이 나오는데, 즉 이 나바티안 왕국을 중심으로 활동하였던 이 다메섹 지역에서 복음 전하며 활동했던 기간이 삼 년이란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그 삼 년 후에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는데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에 주의 형제 야보, 야고보 외에는 다른 사도를 못 만났다는 거예요. 베드로를 못 만났어요. 그런데 그와 함께란 표현이 여기에 있네요. 예루살렘 십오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무는 동안에 이 그와 함께해서 이 그가 누구인가? 이거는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 우리 단서를 찾을 수 있게 되는데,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바나바가 나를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바나바가 보고 제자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들을 믿지 않으니까 바나바가 이때도 옆에서 권면하며 사도 바울을 지지해줍니다. 어, 그런 장면이 이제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 나오게 되죠. 십오 일 동안 거기 머물렀다가 사도행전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 출입하며 헬라파 유대인들과 변론하는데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해요. 옛날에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복음을 전하니까 이 유대인들이 도리어 바울을 죽이려고 하죠. 그러니까 삼십 절 말씀에 사도행전 구 장 삼십 절에 형제들이 이를 알고 바울을 어디로 데려가요? 가이사랴. 다메섹에서 아라비아, 다시 다메섹으로 삼 년 만에 돌아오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전하다가 죽을 위기에 어, 처해지게 되죠. 그래서 그를 가이사랴를 거쳐서 다소까지 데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갈라디아서 본문을 보게 되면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거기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러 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수리아가 바로 어, 저 가이사랴가 속해 있는 지역을 가리키죠. 길리기아는 어디예요? 바로 저 다소가 속해 있는 지역을 가리키죠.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음, 예루살렘을 포함하고 있는 이 지역에 지금 가이사랴가 있죠. 가이사랴, 예루살렘, 어, 이 유대 땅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 이 갈색 지역이 수리아고요. 그 다음에 저 카키색 지역이 길리기아, 바로 다소가 속해 있는 곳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역도 갑바도기아, 갈라디아, 비두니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루시아, 밤빌리아, 마케도니아, 아가야, 아가야가 지금 그리스 지역을 가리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레데, 마지막으로 구브로, 키프로스, 어, 바나바의 고향이죠. 어, 키프로스. 이런 큰 도의 개념들을 가지고 그 안에다가 시의 개념인 자그마한 시의 이름, 뭐 예루살렘, 뭐 가이사랴, 다소, 아소도 이런 지역의 이름들을 저 안에 넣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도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 수리아와 길리기아가 바로 사도행전 구 장 삼십 절에 나오는 가이사랴와 다소이다. 그렇게 해서 어, 사도 바울을 피신시키고 피신시키죠. 그런 다음에 다시 갈라디아서로 넘어오게 되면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이때가 언제냐면은 디도를 데리고 갔을 때는 바나, 어, 그 예루살렘 공의회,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공의회 때 그렇게 데려갔죠. 그래서 이 십사 년 후라는 것은 이 시점으로부터 십사 년 후에 예루살렘 공의회를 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삼 년 동안 어, 다메섹 지역에서 활동하게 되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어, 예루살렘 공의회 갔다가 그 직후에 이제 파송을 받게 되죠. 일 차 파송을 받게 되는데, 그 일 차 파송을 받는 그 시점 전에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 동안 교사로서 가르치는 일이에요. 안디옥 지역에 이방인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그곳에서 헬라인뿐만 아니라, 아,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되니까 성령이 임하는 것도 경험하게 되죠. 그때에 바나바가 파송이 되어서 그것을 돌보게 되고, 바나바가 누굴 데려오냐면은 예전에 만났었던, 예전에 예루살렘에서 십오 일 동안 경험하였던 그 사울이라는 바울을 다소에 있는데 다소에서 데려오죠. 그래서 일 년 동안 안디옥에서 성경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년 그리고 다메섹에 있었던 삼 년을 빼고 나면은 다소에서 몇 년을 있었다? 십 년을 있었다. 왜냐면 이때로부터, 이때로부터 어, 다메섹 도상에서의 이 회심 사건 때부터 십사 년이 지난 다음에 예루살렘 공의회에 왔다고 하니까 이 십사 년의 기간에서 삼 년은 다메섹에서의 전도 사건, 나바테안 왕국에서 쫓겨난 일들, 그리고 일 년은 안디옥교에서 파송받기죠. 일 차 전도, 어, 일 차 선교여행 떠나기 전에 일 년 동안 거기서, 어, 가르치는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 년을 빼니까 십 년 동안 다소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우리가 계산하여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십 년 동안 뭐 했을까요? 이 다소에서 십 년 동안 또 복음 전했겠죠. 예? 다메섹에서도 즉시로 전했는데 십 년이라는 시간이 주었으면 엄청 열심히 복음을 전했겠죠. 그러면서 다소에도 모르긴 몰라도 교회가 세워졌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 갈 때마다 다소를 거쳐서 가게 되는데 거쳐가면서 그곳에 든든히 교회가 세워져 가고, 어, 있는 것을 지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성령에 붙들려서 구약의 말씀들이 철저히 이해되어지고 해석이 되어진 거예요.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이 예수님이셨구나라는 것이 경험되어지고 해석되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구약의 말씀들이 철저히 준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엄청난 신학자, 엄청난 전도자가 나온 것이죠. 본인이 그렇게 확신에 찼던 그 구약의 말씀들이 실제 해석이 되어지고 다 꿰어지기 시작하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구약의 어린 양, 고난받는 종, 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켰던 그분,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니까 목숨 걸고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어, 행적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파이고요. 잠깐 끊고 좀 이따가 삼 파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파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파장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의 전도입니다. 어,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박해를 받았을 때 많은, 어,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죠. 그 흩어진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 말씀을 전하죠. 이들이 어디를 전해요? 베니게. 베니게는 여기서 두로와 시돈 지역을 베니게, 페니키아를 가리키죠. 구브로로 넘어가죠. 피해서. 이들은 지금 살기 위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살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렇게 도망다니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하니까 자꾸 말씀이 계속 편만해지고 그곳에 또 말씀을 전하니 믿는 자들이 세워지고 마지막 종착지는 어디로 가요? 다소로 뭐 아, 안디옥으로 가죠. 그래서 이 안디옥 지역에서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거기서 모여, 모이기 시작하는데, 그들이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처음에 유대인들에게 전하다가 나중에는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하게 되고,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하면서 비로소 안디옥 교회가 형성이 되옵니다. 이방 선교의 거점으로서 너무나 중요한 곳이죠. 사도 바울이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 갈 때마다 이곳을 거쳐서 꼭 지나가게 되는 것을 보죠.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듣고 누굴 보내요? 바나바를 그곳에 보냈죠. 바나바가 그곳에 가니 어, 바나바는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서 그 큰 무리가 주께 더해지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과 아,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이때 다소에서 머물고 있는 그 사울을 데려옵니다. 그래서 일 년간 여기서 가르치게 할 때에 큰 무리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뒤에 내용은 역사적으로 있었던 일들을 몇 가지 얘기하는데, 뭐 글라우디오 때 큰 흉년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 이거는 요세푸스에 보면은 에이디 사십육 년에 일어났다라고 기록이 남아있어요. 제자들이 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때 큰 흉년으로 말미암아 어, 어, 로마 황제가 신이고 신이 아니고 어, 하나님이 신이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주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로마 땅에서 밥 먹고 살기 힘들었어요. 이 경제 조직인 길드의 조합이 되, 가입이 되지 않았고, 왜냐하면 그 가입 조건이 로마 황제가 우리의 주인이다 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거기 들어갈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이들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흉년까지 일어나니까 많은 이들이 굶주렸죠. 가난했죠. 배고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주요한 역할 중에 하나 뭐예요? 바로 연보, 부조를 돌아다니면서 교회들에서 받아내서 다른 그리스도인들로부터 넉넉한 보조를, 부조를 받아서 예루살렘 교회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는 일들. 이 일들이 사도 바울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안디옥 교회가 어, 세워진 것을 보게 되고, 이제 십삼 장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쭉쭉 나오면서 바나바와 사울을 세워서 성령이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 파, 이 파, 삼 파 어떻게 어, 환난을 통하여서 스데반 집사님의 거룩한 순교를 통하여서 주의 말씀이 열방으로 확장되어지고 편만해져 가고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하나님의 사역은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방식으로 놀랍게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파의 정점에 있었던 사도 바울, 회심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선교여행을 떠나는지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 그 다음에 예루살렘 공의회 사건까지 엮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